일단 박스부터 좀 심상치 않습니다. 이십 주년 Anniversary Duelist Box 해가지고 십이월 이십이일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나오는데 이게 금액이 팔천 엔이야. 와, 팔천 엔이면은 뭐 많이 넣어주겠죠? 팔천, 거의 팔만 원 정도 하니까. 제품 구성, 우와, 잠시만. 에이, 그거죠. 그, 그 역대 주인공 카드들이 아마 나오지 싶어요. 블랙메이션이랑, 와, 네오스, <laughs> 네오스 일러스트 실화입니까? 아, 채팅창 갑자기 뜨는 거 봐. 그쵸, 이거도 그 와이씨에스도 삼천 엔으로 참가했는데 실제로 정말 많이 그냥 참가상 되팔아도 돈을 많이 벌었던 것처럼, 와, 이거도 간지 아니, 이거 설마 그거야? 스타더스트인가 이거 설마? 스타더스트랑 유토피아인데 이거? 와, 씨. 아, 이거 나 무슨 그 스타더스트가 거의 포스가 무슨 그 뭐야 슈팅 퀘이사 드래곤처럼 나왔는데 스타더스트 드래곤이죠? 와, 일러스트, 일러스트 퀄리티 보소? 예, 유, 근데 유토피아, 아, 근데 스타더스트 진짜 다 잘 나왔네요. 내가 볼 때 블랙메이션은 좀 별로 티가 안 나고, 제 친구 돈을 유카에만 쓰더라고요. 얼마나 많이 썼으면 죽창이 두장 되게 우라라 무한 유-, 유토 기본에 한, 한 덱이, 어, 꽂히면 나오지 못해요. 그럼 뭐 어차피 친구 돈이지 자기, 자기가 그렇게 돈 많이 안 쓰면 상관없죠. 친구가 돈이 많나 보죠. 와, 아! 예, 그거죠. 아, 역대 주인공 다 나왔죠. 이게 그 유희랑 주다이랑 유세이, 이게 뭐야, 그 제알 그 이상한 꼬맹이, 꼬맹이 걔랑 아크파이브 주인공이랑 브레인즈 주인공까지. 와, 근데 이거 좀 애매한 게 뭐냐면은 봐봐요. 그 아크파이즈는 얘가 나왔다고 쳐. 오드아이즈 드래곤. 근데 왜, 왜 브레인즈 주인공이 이 토커가 나온 거지? 원래 그 브레인즈 주인공, 주인공 카드는 파이어월 아닙니까? 파이어월 공격력도 봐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지금 이상한 점이 뭐냐면은 공격력이 원래 역대 에이스 카드는 이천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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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오백 가다가 왜 이천삼백으로 가. 멋이야, 멋, 멋없게. 이거는 좀 특이점이 와버렸죠? 특이점이 와버렸어. 아니, 그래도 공격력은 깔맞추면 아무리 뭐 그 파이어월이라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혼자 공격력이 혼자 이천삼백인 거는 좀 안 맞거든요. 원래 그 유향에는 그 설정이 있습니다. 주인공 카드 공격력은 이천오백이고 그 다음에 라이벌 카드 공격력은 공격력을 삼천으로 주거든요. 이거는 공, 그 공식이야, 유희왕에.
그림 그리기 뭐 힘들을 수도 있긴 한데, 하, 이거는 그 역대 규칙을 깨버린 것 같아서 좀 뭐 한편으로 아쉽죠. 일러스트야 뭐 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긴 하니까. 자, 그 다음에 이거 뭐지? 어? 와, 뭐야 이거. 여러분 이게 뭔 줄 아십니까? 이게 프로텍터예요, 프로텍터. 와. <laughs> 와, 이거 프로텍터 왜 이렇게 간지나? 와, 백 장 들어있죠? 프로텍 싫어. 이러니까 팔만 원 정도 할만하지. 어, since 딱 천구백구십구 년 딱 적어놓고. 그쵸. 별이 이십 주년이라서 스무 개죠. 스무 개 딱 박아놨죠. 와, 프텍 너무 간지인데. 어, 근데 매트는 좀, 아, 이게 매트에서 조졌네. 이게 메인이 아니라고요? 근데 매트는 좀 아쉬운데, 지금? 매트가 이제 블랙메이션 매트랑? 아, 잠깐만, 설마 이거 주인공별로 매트 다 나오는 거야? 네오스 매트. 와, 이 무슨 씨. 이거 크리스마스에 이제 그 부모님들 등골 브레이크 하겠는데? 애기들이 막 다 사달라 해가지고. 우와, 씨, 뭐야 이거, 이 매트. 와. 아, 여섯 개 중에 하나가 랜덤이라고요? 와, 씨, 가차하면은 뭐 동네방네 팔만 원씩 다 쓰고 다니겠네. 와, 얘네가 다 돈에, 돈에 환장할 녀석들. 아니, 팔만 원짜리 가차는 너무하잖아. 팔만 원짜리 가차는 아니죠, 여러분. 이거는, 얘는 매트가 조졌네. 어, 스덕, 스덕 인정합니다. 스덕, 씨. 이거 실물로 보면은 진짜 이쁠 거 아니야. 얘는 뭐야? 이 파란 자 어디 갔어? 거기 파란 자 사라졌죠? 이거 오드아이즈 매트. 근데 오드아이즈 매트도 색감은 괜찮네요. 색감은 괜찮네. 이게 뭐야? 이 존재하지 않은 이미지? 새로 고침 해봐야 되나? 존재하지 않은 이미지. 이거 그건가요? 그 토커, 토커 매트 이미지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왜 안 보여? 일단 이건 넘어갈게요. 아, 오, 뭐야? 특제 듀얼 필드 한 장. 듀얼 필드? 듀얼 필드가 그건가? 센터 카드 말하는 건가? 오. 이거는 스테인레스제. 아, 스페셜 카드 한 장이죠. 와, 근데 구성이 대단하네요. 아, 위에 게, 아, 위에, 아, 이게 듀얼 필드라고요? 아, 잠시만, 스테인리스라고? 스테인리스면 설마 스테인리스? 재질이, 재질이 스테인리스라고?
그 재질 아닙니까, 스테인리스가? 그 뭐라 해야 되지? 설마 그 철, 철 아니야, 철? 철이잖아, 철. 아니, 그 뭐지? 여러분, 스테인리스는 철, 철이라는 뜻 아니에요? 그, 이게, 어, 캔카니키님 처음 반갑습니다. 철, 철인데? 스테인리스재면은. 철이라는 뜻이거든요, 원래 저게. 피안 유저님 처음 반갑습니다. 어, 근데, 그니까, 순금, 수는 푸딩 마냥 철로 나오는 것 같은데? 어, 내가 볼 때 이 팔만 원은 이 푸른대백용이랑 블랙메이션 값이네. 어, 근데, 어, 전체적으로 알찬, 알찬 구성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이게 랜덤이라며. 매트가 랜덤에서 좀, 아, 팔만 원짜리 낫잖아. 근데 뭐 프텍이, 프텍이 그냥 충분해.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거를 살 이유는 충분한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수덕 매트는 뭐 어떡하겠어. 팔만 원짜리 가차네. 육분의 일인데. 그냥 매트를 따로 사는 게 낫죠, 이거는. 어, 그죠. 특정 카드는 역대 주인공의 에이스 몬스터를 새롭게 그려 초호화적인 이십 주년 시크릿 레어 사양으로. 근데 초호화긴 하네. 초호화긴 하네. 아, 근데 스테인리스 카드가 어떻게, 어떻게 들려나? 이거 실물을 좀 보고 싶은데? 근데 실물 보려면은 십이월이니까 좀 많이 남았죠. 두 달이나 남아가지고. 어, 스테인리스. 이거, 이거 좀 충격적이다. 이거는 충격적이네.